안녕하세요. 세종시 부동산TV 김PD입니다. 보이시나요? 와우. 보이시나요? 아우, 너무 좋습니다. 지금 남향이거든요. 지금 토목공사가 지금 완료된 금남면 원봉리입니다. 지금 요즘 원봉리가 핫해요. 금남면이 핫하죠. 도남리도 핫하고요. 지금 전원주택 지으시려고 또는 투자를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지금 전화가 많이 옵니다. 저 지금 계속 고객분들한테 저희 유튜버 지금 계속 보시는 분들한테 좋은 땅, 좋은 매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열심히 바쁨 팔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착한 가격에 이미 토목 공사가 완료된 땅입니다. 위치 괜찮습니다. 금액도 괜찮고요. 필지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는 아래 자막으로 전화 좀 주십시오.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오셔서 집만 지으시면 되고요. 앞으로 여기 길 밑으로 현재 지금 마을버스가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버스가 다니고 있기 때문에 세종시 안으로 대평시장이나 터미널 쪽으로 버스 한 번만 타시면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차량으로는 5분 내지 10분이면 이마트 코스트코 바로 진입 가능합니다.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요즘 세종시가 핫해 하는 게 금남면입니다. 원봉리, 도남리, 일대로 많이 또 핫하고요. 장군면 쪽도 핫하고요. 연서, 연기. 지금 세종시가 왜 이렇게 뜨거운 땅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으로써 제가 또 영상을 또 많이 남기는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계속 연락이 옵니다. 토지, 투자 목적용, 그 다음에 이렇게 집을 짓고 싶어 하시는 분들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 여기는 원봉리입니다. 너무 좋은 위치고요. 여기는 필지가 제가 한 3필지 정도 남았습니다. 한 14세대 정도 들어오는 위치인데요. 거의 다 또 분양이 다 끝났고 지금 현재 남아있는 건 3필지입니다. 오셔서 보십시오. 가격 착합니다. 위치도 너무 좋습니다. 진입하기도 좋고요. 세종시하고도 가깝고요. 지금 제가 영상 남기는데 주변에 기타 뭐 소음이나 뭐야 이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끔 전원주택 보시는 분들이 야 저기 앞에 뭐 우사나 축사 뭐 돈사 이런 게 있어가지고 냄새나지 않아? 없습니다.
그리고 설상 뭐 저도 가끔 소개를 시켜드리긴 하지만 제가 싫으면 고객분들도 싫어하세요. 구독자분들도 싫어하시기 때문에 굳이 제가 싫은데 뭐 좋은 땅이냐 어쩌냐 이렇게 뭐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진 않고, 향후 뭐 투자 가치나 전원주택으로 사시기에는 너무 괜찮은 땅입니다. 그래서 저도 소개시켜드린 거고, 뭐 돈 때문에 너무 그런 건 아니고요. 너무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한번 오십시오. 전화 주십시오. 제가 항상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아래 자막으로 전화 주시면은 지금 너무 괜찮은 땅이 200만원대 미만이에요. 지금 토목공사 다 끝난 것도 주변에 인근 200, 250, 230, 뭐 장군면 이제 내일 모레 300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금남면 원봉리입니다. 200만원 이하 땅입니다. 이런 땅 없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마지막이라 보시면 되고요. 토목공사까지 다 끝났기 때문에 와서 집만 지으십시오. 정말 괜찮은 위치에 정말 좋은 땅인 것 같아요. 가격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 들어오십시오. 아래 자막으로 전화 주시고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이상 세종시 금남면 원봉리에서 부동산TV 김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